그림자는 어디? 나는 여기, 그림자도 여기. 나랑 그림자는 언제나 함께. 나는 달려가, 그림자도 달려가. 나랑 그림자는 언제나 함께. 이렇게 말이야. 나는 여기, 그림자는 저기. 내가 미끄럼틀을 위에, 미끄럼틀 위에서 손을 흔들면 그림자도 저쪽에서 손을 흔들어. 내가 주르륵 미끄러져 내려오면 착 하고 다시 붙지. 나는 여기, 그림자는 흔들흔들. 그림자는 가끔씩 흔들흔들 흔들려. 뭐야? 혼자 먼저 물에 들어가기야? 좋아. 두고 보자. 첨벙. 물결이 그림자를 꿀꺽. 나랑 엄마랑 함께 걸어가. 엄마 그림자는 가끔씩 삐딱빼딱. 계단 칸칸마다 이쪽 저쪽으로 삐딱빼딱. 하지만 계단을 다 오르면 쫙! 하고 곧게 펴져. 나는 여기, 그림자는 저기. 그림자는 가끔씩 기다랗게 늘어나. 멀리 이웃마을까지 가버리면 어쩌지? 나는 여기, 그림자는 어디? 그림자는 가끔씩 사라져버려. 그렇지 않아. 싹 하고 그늘을 나와 언제나 내 옆에, 나와 함께. 라이가 좋아하는 축구하네. 끝.